바로 운동하기. 안녕하세요, 글래머님들. 아영쌤이에요. 자, 새해를 맞이해서 제가 이렇게 좀 화려한 컬러의 옷을 입어봤는데 어때요? 자, 이거 색깔 이름이 루비 와인이래요. 이름도 예쁘죠? 어, 이번 시간은 역시 다이어트 끝판왕 요가 동작들을 준비했어요. 이번엔 어, 우리가 배웠던 거에서 하나, 두 개씩 더 나가볼 거고, 그리고 정말 시원한 스트레칭 동작까지 포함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요것만 알고 있으면 계속 꾸준히 반복하면 살이 저절로 빠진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도 열심히 같이 따라 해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이번엔 테이블 포즈에서 시작할 거예요. 우리 테이블 포즈 뭐였죠? 견상 자세 가기 전에 하는 자세죠. 어깨 밑에 손목 그리고 골반 밑에 무릎이 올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자, 여기에서 호흡을 세 번 정도 해볼 건데 숨을 들이마실 때 배꼽을 아래쪽으로 내려주고 손바닥으로 매트를 밀어내며 시선은 천장을 바라볼 거예요. 숨을 깊게 내쉴 때는 등을 둥그렇게 말아 올려서 이마하고 아랫배하고 가까워지도록 해볼 거예요. 자, 이렇게 호흡 세 번 해볼게요. 숨 마시면서 시선 천장 바라보세요. 자, 천천히 숨 내쉬면서 등을 둥그렇게 말아내고 손바닥으로 매트를 더 깊게 밀어냅니다. 둘, 숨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가슴 더 천장으로 끌어올리시고요. 손바닥으로 매트 더 밀어보세요. 엑셀 내쉬면서 등을 둥그렇게 말아내고 이마하고 아랫배 더욱 가까워지도록. 마지막 한 호흡 더 숨 마시면서 위로 내쉬는 숨 둥그렇게 말아줍니다. 자, 이제 다시 등을 평평하게 만들어주시고요. 이제 여기에서 우리 배웠던 견상 자세 들어가 볼게요. 발 앞꿈치 디뎌준 상태에서 무릎 펼치고 뒤꿈치 바닥으로. 자, 여기에서 삼십 초 유지합니다. 자, 손바닥으로 매트 밀어주시고요. 꼬리뼈 더 천장 쪽으로 쭉쭉 끌어올려주세요. 가슴도 더 바닥으로 지그시 밀어주시고요. 시선은 내 무릎과 무릎 사이를 바라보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복부 힘 단단히 주고 호흡을 가다듬을 거예요. 누군가 내 엉덩이를 위쪽으로 끌어올린다는 느낌이 들도록 계속 위쪽으로 끌어올려 주셔야 돼요. 다섯, 넷, 조금만 더 힘내서 셋, 둘, 하나. 자, 이제 여기에서 오른발을 손과 손 사이로 쭉 가지고 오세요. 힘들죠? 초보자분들은 아마 이렇게 손과 손 사이로 가지고 오지 못하고 여기까지밖에 못 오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럴 땐 어떻게 한다? 그냥 꼼지락꼼지락 움직여서 손과 손 사이까지 가지고 와야 돼요, 꼭. 자, 가지고 왔으면 정렬, 무릎 밑에 발목이 올 수 있도록 해줄게요. 자, 무릎 밑에 발목이 왔다면 양손 골반을 짚고 상체를 완전히 일으켜줍니다. 우리 배웠던 동작이에요. 전사 일 번. 손을 위쪽으로 쭉 뻗어내며 여기에서 삼십 초 유지할게요. 자, 어깨 기하고 멀리, 골반 더 아래쪽으로 지그시 내려앉아 주시고요. 허벅지에 힘을 단단히 줍니다. 복부에도 힘, 계속 배 납작하게 만들어 놓고 호흡을 유지하세요. 더 열어주고 더 앉아주고. 더 가능한 글래머님들은 상체를 살짝 뒤로 젖혀줘도 괜찮아요. 조금만 더 힘내고 다섯, 넷, 셋, 둘, 하나. 자, 여기서 바로 전사 이로 들어갈 거예요. 전사 이. 다시 골반 정렬하고 어깨 열어주고 삼십 초. 시선은 오른쪽 세 번째 손가락 바라보면 돼요. 자, 전사 일하고 바로 이로 넘어왔더니 정말 허벅지 막 터질 것 같이 너무 아프죠? 여러분, 우리 이렇게 해야 우리가 먹은 것들이 조금이나마 빠져나간답니다. 자, 조금만 힘내서 자, 복부에 계속 힘주시고요. 무릎 계속 펼쳐내고 오른 다리가 안쪽으로 들어오지 않도록 계속 열어냅니다. 저도 힘들어요. 자, 골반 계속 뜨지 않도록 계속 눌러주고 시선 유지하세요. 호흡도 유지할게요. 셋, 둘, 하나. 자, 이제 여기서 잘 봐야 돼요. 천천히 그대로 앉아서 양손 바닥을 짚어요. 자, 짚어줬으면 이 오른발을 살짝 안쪽으로 가지고 오고 왼발을 끌어올려줍니다. 자, 그럼 이렇게 이 자세를 만들어주면 되는데 이게 조금 힘들어서 자꾸 저처럼 이렇게 오른발 뒤꿈치가 떨어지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괜찮아요. 처음에는 그럴 수 있어요. 그럴 때는 그냥 떨어뜨린 상태에서 왼발 앞꿈치를 천장 쪽으로 끌어올리는 연습만 하시고요. 양손은 바닥을 짚고 이 오른 무릎을 옆으로 열어주기만 하셔도 됩니다. 가능한 글래머님들은 이렇게 발 뒤꿈치를 완전히 붙여서 해주시면 돼요. 자, 손바닥을 짚고 이 자세를 유지해 줄 건데 어, 나는 좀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 하시는 분들만 팔꿈치로 무릎을 밀어내면서 양손을 이렇게 합장해주면 됩니다.
보기만 해도 힘들죠? 근데 되게 시원해요. 힘든 분들은 바닥을 짚고 있어도 괜찮아요. 여기에서도 삼십 초. 자, 준비. 계속 갈게요. 계속 발 앞꿈치 들어 올리고 무릎 밀어내시고요. 가능하면 합장하고, 합장했을 때도 등이 이렇게 말린다면 차라리 바닥을 짚고 계속 상체를 늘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 자세는 등이 둥그렇게 말려져 있으면 다리 쪽에 많은 자극이 가지 않아요. 계속 펼쳐내세요. 상체 길게. 셋, 둘, 하나. 자, 이제 양손을 하나씩 하나씩 가지고 오셔서 정면을 바라볼 거고요. 뒤에 있는 왼발을 가지고 오세요. 자, 가지고 왔을 때 무릎 구부렸다 폈다 구부렸다 폈다 잠깐 휴식해 주셨다가 다리 좀 괜찮아졌을 때 롤업해서 일어나주면 됩니다. 지금 이게 한쪽 한 거예요. <laughs> 한쪽 했는데 힘들죠? 저도 여기 땀나요, 진짜로 여러분. 이거 진짜 너무 근력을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우리 다이어트 하고 싶은 글래머님들은 이거 필수예요. 구독! 자, 다시 테이블 포즈로 가볼게요. 어깨 밑에 손목, 골반 밑에 무릎, 발 앞꿈치를 디뎌준 상태에서 자, 천천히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소자세로 갑니다. 자, 깊게 내쉬는 호흡에 등을 둥그렇게 말아내고 이마하고 아랫배가 가까워지도록 해볼게요. 자, 들이마시면서 다시 한번 소자세. 깊게 내쉬면서 둥그렇게 말아내고 고양이 자세. 마지막 한 호흡 더 숨 들이마시면서 소자세로 갈게요. 깊게 내쉬면서 고양이. 자, 천천히 그 상태에서 견상 자세 들어갑니다. 무릎 펼쳐내고 발 뒤꿈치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자, 가슴 바닥으로 시선은 무릎과 무릎 사이, 꼬리뼈를 천장 쪽으로 끌어올리며 삼십 초 유지합니다. 자, 손바닥으로 매트 밀어내 주시고요. 손끝하고 내 등끝이 멀어진다는 느낌이 들 수 있도록, 그리고 호흡을 똑같이 해주셔야 돼요. 엉덩이 누가 끌어올린다는 느낌이 들 때까지 더 쭉쭉 높이 올려보세요. 좋아요. 손바닥으로 계속 매트 밀어봅니다. 무릎도 계속 펼쳐내주시고요. 힘드신 분들 아시죠? 무릎 구부린 상태에서 이렇게 하시는 거. 넷, 셋, 둘, 하나. 자, 이제 이 왼발 손과 손 사이로 쭉 끌고 가지고 올 거예요. 자, 가지고 왔으면 몸 정렬부터 무릎 밑에 발목 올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골반 짚고 일어나서 전사 일 번으로 올라옵니다. 자, 여기에서도 삼십 초 유지할게요. 자, 어깨하고 귀하고 멀리 떨어뜨리고요. 손가락은 완전히 붙여서 천장 쪽으로 쭉 끌어올리세요. 뒤에 있는 무릎 계속 펼쳐내고 골반이 자꾸 뜨지 않도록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눌러줍니다. 호흡 유지, 숨 마시고 내쉬면서 어깨하고 귀 멀리 떨어뜨려 놓고 골반 더 깊게 내려앉으세요. 마지막 오 초, 다섯, 넷, 셋, 둘, 하나에 바로 전사 이 번 들어갈 거예요. 삼십 초. 자, 시선은 왼손 끝 바라보세요. 우리 저번에 배웠죠? 골반 틀어지지 않고 발 일직선, 허벅지 단단히 힘주시면서 계속 유지합니다. 이때 힘들다고 상체가 이렇게 앞으로 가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되지 않도록 상체를 잡고 중앙으로 가지고 와야 돼요. 내 배꼽하고 코하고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 가면 안 되고 뒤로 골반 라인에서도 맞춰내세요. 호흡 더 유지. 다섯, 넷, 셋, 둘, 하나. 좋아요. 잘했어요. 이제 손 천천히 바닥 짚어서 왼발 살짝 닫아주시고요. 오른발 들어 올려줍니다. 발 앞꿈치가 천장을 향하도록 양손 합장하시면서 팔꿈치 밀어내고 삼십 초 유지할게요. 이거 할 때 시원하죠? 자, 힘드신 분들 바닥 짚어도 되고요. 중요한 건 등이 자꾸 이렇게 말리지 않도록 등을 펼쳐내야 된다는 거. 호흡 유지합니다. 숨 마시고 자, 내쉬면서 왼쪽 팔 더 밀어내세요. 더 밀어내. 그렇죠. 그리고 정수리 더 끌어올려야 돼요. 쭉쭉 끌어올려요. 다리랑 상체랑 다 깊게 깊게 늘어날 수 있도록. 마지막 오 초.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다시 손바닥을 짚고 몸 앞쪽으로 뒤에 있는 다리 가지고 오셔서 무릎 구부렸다 펼쳤다 해볼게요. 내가 좀 다리가 편안해질 때까지 반복해 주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롤업으로 말아서 일어납니다. 좋아요. 자, 힘드셨죠? 저도 너무 힘들었어요. 그렇지만 힘든 만큼 우리가 더 날씬한 몸매를 만들 수 있다는 거 생각하시고요. 우리 워너글램과 함께 건강해지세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